<laughs> 어떡하라고. 우와, 모델링 엄청 잘했다, 진짜.
어때? 완, 완전 조그맣지? 완전 귀엽지?
어? 일부러 벽 속에 들어가서 아파하는데? <laughs>
꺼내라. 뭐하냐? 트레이너의 눈이 마, 트레이너끼리 눈이 마주치면 배틀이다.
아, 그런 거군.
덩굴 채찍!
아.
효과가 별로인 듯하다. 몸, 몸통 박치기!
야! 원통박치기! 아! 원통박치기! 어? 뭐죠? 죽었어요?
아니, 뭘 죽었어요? 야, 포켓몬이 어떻게 죽어? 완전 동심파괴적인 말을 저, 저렇게 하다니.
기절했어요? <laughs> 기절했어요?
꺼내봐.
알았어.
모북이구만.
응.
아무튼 그 뭐야, 포켓몬 예전에 뭐 바뀌었잖아.
응. 응.
메가진화 나왔잖아.
맞아.
그리고 메가진화도 나오고 하면서 야생의 그 뭐야, 뭐 체육관 같은 것도 나왔더라고. 원래 있었나 그건?
아, 그래?
막 체육, 체육관도 있대.
어.
야생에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아, 그래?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아무튼 이 픽셀몬 모드 업데이트 기념으로 그 뭐야, 메, 메가, 메가진화를 보는 거는 그 나오, 포켓몬이 나오면 하고.
어.
뭐야 얘.
어, 저거 뭐야? 어,
뭐?
일로 와봐.
오, 얘 뭐야, 얘 뭐야.
어! 메가진화 형태다!
아, 맞아. 이렇게 메가진화 보스 이런 게 있습니다.
전설의 트레이너. <laughs>
와, 이, 이로치, 이로치의 그거야.
어, 메가진, 우와, 진짜.
메가, 엑, 리자몽 엑스.
이거 보기 엄청 힘든데?
오, 아무튼 이, 요, 여기 또 날아다니, 여기 또 날아다니는데?
오, 어! 리자몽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얘는 Y, Y.
레어, 레어 트레이너. 어.
뭐야, 이렇게 흔한데? 뭐가 보기 힘들어.
어, 뭐냐, 뭐냐. <laughs> 뭐냐?
아무튼 얘들은 잡을 수 있는 애들 아니라 그 뭐야, 배틀에서 아이템 얻는 보스들, 그런 애들이고요.
어. 어. 어, 그렇구만. 네네.
오늘은 예전에 몇 개월 전에 그 뭐야, 세대 많이 추가돼서 막 한번 업데이트 했었잖아, 이 픽셀몬 모드.
음. 응.
그때 기념으로 야생을 했었는데 오늘도 이 야생입니다. 이거 딱 상자를 봐, 아, 상자를 열어봐.
오케이. 아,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딱 알겠지? 보면?
딱 알겠어. 양념의 전재산이구만. <laughs> 어. <laughs> 이거 죽어도 아이템 안 떨구죠?
그러면은 아예 떨굽니다.
<laughs> 떨궈요?
이제, 이제 안 떨굽니다.
아, 그래요. 이거밖에 없어요? 배고픈데?
배고파?
응.
그럼 꺼내.
그래.
어? 어, 꺼내라면서 던져줬어. 고마워.
자, 지금 이제 녹화하는 시, 현재 시각 삼십육 분.
<laughs> 응.
정확히 이십, 이십 분 동안 야생 시작입니다.
응. 오케이.
그러면은 오십육, 오십칠 분에 끝납니다.
오케이.
시작.
<laughs> 헛, 첫, 첫, 첫.
이번에도 오랜만에 야생이구만. 그때, 그때 야생한 이후로 야생 안 해서, 안 했었나?
아. 응.
이 포켓몬 할 때마다 야생을 했구만.
내 기억. 응.
근데 보면은 이 포, 픽셀몬 모드 이거 추가된 게 뭔가 하고 싶, 하고 싶게 만들긴 해. 막 체육관 같은 거 추가된 거.
응, 맞아.
나이스 다이아!
뭐? 벌써? 거짓말이지?
에휴, 나를 이렇게 못 믿, 못 믿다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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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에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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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난 다이아를 얻었을까, 안 얻었을까?
어? 다이아 봤으니까 얻었겠지?
에휴, 나에 대해 이렇게 모르다니.
<laughs> 거, 거짓말이지, 거짓말이지.
어?
어?
뭔 거짓말이야, 에휴.
아니야?
아, 이거 이메일 세이브 없앨까? 하드코어, 하드, 하드코어.
안 돼, 안 돼, 왜. 아, no, no, no. 아, 아싸, 동굴?
아니, 하드코어다.
어. 어, 이거 뭐냐?
아, 죽으면은 이메일 세이브가 안 된다.
로비인가? 알아, 알았다. 이거 몬스터 나와?
죽으면은 몬스터? 원래 포켓몬 모드 몬스터 안 나와. 뭐, 포켓몬들이 나오지.
아, 그래? 아, 나이스. 신나요. 아, 철이네.
어차피 용, 용암에 빠지면 끝이다.
석탄도 교환해주던가?
아니, 석탄 안 해줘.
아, 괜히 석탄 캤네.
뭐, 석탄도 하게 해줘?
<laughs>
오케이, 새로운 룰 추가. 석탄 한 세트에 하나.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새로 추가된 광물이 안 보이네, 이번, 오늘은.
어, 난 잘 보여.
그래?
왜 새로 된 광물도 막 그거야?
뭐. 아, 아니, 안 바꿔, 안 바꿔준다.
바꿔주는 거야?
기존 광물만 바꿔준다.
알았다.
알았다.
뭐야, 이놈의 물! 저리 안 가?
돌, 돌, 돌도 룰 추가할까? 돌 열심히 캐면은 바꿔주게?
어? 어, 진짜 열심히 캐겠다.
<laughs> 돌은 세 세트에 하나다.
돌이야말로 어, 그, 어, 그래. <laughs>
그냥 보너스야, 돌은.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석탄도 캐, 캐 봐라. 이거 양념이 전재산 보면은 행운 일이 붙어있어.
오,
그래서 가끔 석탄 두 개씩 나와.
오, 좋아. 나 저번에도 다이아 한 번 못 본 것 같은데.
저번에, 어, 저번에 누나 다이아 못 캤잖아.
한 번도 못 봤어.
과연 이 이십 분, 이십 분의 야생시간 동안 다이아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인가?
어, redstone. 다이아!
다이아!
어, 아닌데? 이게 뭐냐, 이 민트 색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 사람 짝, 짝퉁, 그 뭐 크리스탈 같은 거 걸렸나 보군.
아, 나 뭐야! 다이아인 줄 알았는데. <laughs>
나이스, 다이아! 역시.
아, 몰라. 아, 잠깐만. 다이아 캤으면 최초의 다이아몬드라고 딱 뜨지 않나?
안 뜨는데?
안 돼, 다이아 처음에 캐면 뜨는데?
근데 안 뜨는데 어떻게, 난 안 뜨는데?
뭐냐, 왜 안 뜨냐? 거짓말이지! <laughs> 막 이래.
에휴, 리얼 도전과제 뜬 거 보면은 누나만 떴고 나는 안, 안 떴잖아. 아니네, 나도 떴었는데, 보관함? 누나가 들어오고 나서 난 도전과제가 안 되는 것 같아.
어, 어, 그래? 음. 아, 내가 되게 하는 방법 알아.
뭐?
누나한테 다이아몬드 나눠주면 도전과제가 떠.
에휴. 다이아 팝니다.
어?
아, 다이아 또 다이아!
용암 소리 들려. 뭐야, 진짜로. 어, 나는 진짜 광질에 운이 없나 봐.
그리고 내가 광질 실력이다. 뭔 운타령이냐.
운이지.
광, 광 캐는 사람들 보면은, 어, 잘 캐는 사람들은 항상 잘 캐고 못 캐는 사람들은 항상 못 캔다.
그럼 난, 그래, 나 광질 대답 못해. <laughs>
알겠냐? 광, 광은 실력이다.
어, 용암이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루비?
어, 루비 있어. 빨간색으로 된 거.
신기하구만, 루비. 어, 뭐야. 오케이, 자연동굴.
어, 왜 나는 그런 것만 나와?
뭐.
막, 포켓몬 모드에 딸려있는 광석들만 나와?
그래? 운이 좋네.
<laughs>
그러, 그렇게 보기 힘든 게 나오다니.
어, 그래.
오케이.
어, 진짜. 어, 와! 와! 다이아몬드다!
뭔 소리야, 그거 크리스탈이야. 속지마.
아니야, 기다려.
아, 이거 다이아인 줄 알았어. 이거 뭐야. 아, 크리스탈. 아,
용암을 지나서 가야 된다.
<laughs> 이거 민트색, 이거 뭐야. 아,
야, 내가 그랬다. 아까 태경이 너 다이아! 하고 외쳤을 때 나도 같이 외쳤는데 알고 봤더니 그건 다이아가 아니고. <laughs>
아, 이 민트색 뭐야. 아, 민트색이 나, 낚였네.
오케이, 다이아!
아, 뭐, 이건 뭐지? 오, 사, 사파인?
오, 많아, 많아!
사파린?
<laughs>
다이아 많아?
그게, 어, 많아.
아, 안 돼.
이렇게 철 캐고, redstone도 캐고, 역시 용암 주변에 가야 돼.
이게 레, redstone 저번에 했을 때 redstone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그걸로 엄청 바꿨잖아.
위험한 곳에 다이아몬드. 맞아, redstone을 우리 엄청 많이 바꿨어.
그래서 redstone은 이제 반 세트에 하나야.
아, 오케이.
저번이랑 바뀐 게 그거다. 반 세트, redstone 반 세트에 하나.
오케이. 다이아몬드 나온 쪽으로 길을 파야 되겠다.
에휴, 그렇게 하면 다이아 안 나오지.
그러면?
꺾어야지.
어, 일자 동굴 아니었어?
그래?
어. 자연 동굴에서 다이아 발견하고 다이아 발견한 곳에서 일자 파고 있어.
그래?
어때? 나올 법하지?
아니, 앞으로 누나는 조약돌만 나올 것이다.
<laughs> 아니야, 석탄 나왔어. <laughs> 아, 나 다이아 이게 끝 아니야?
오케이, redstone. 아, 다이아!
설마. 우와, 철이랑 청금석. <laughs>
아, 나.
청금석도 바꿔주지?
어, 청금석 열 개인가? 열다섯 개인가?
어, 청금석 많이 캤는데 좋았어.
청금석이 원래 잘 안 나오는데 왜 이렇게 자, 많이 캤대?
청금석 많이 봤어, 나.
아, 이거 석탄. 아, 이거 무시할 수도 없고.
어! 와! 와, 다이아!
거짓말 치네.
와, 많아, 여기. 와, 밑에 redstone도 있어. 와, 짱 많아. <laughs>
오케이, 다이아.
오, 오, redstone.
오늘은 엄청나겠구만. 둘 다 파밍력이 엄청나구만.
어, 나 다이아 이렇게 잘 나온 게 처음이야. 아, 꺾어야 되지? 꺾어. 일자 파츠니까. 어, redstone.
오케이, 여기 이 정도에서 꺾으면 이제 다이아가 나올 것이다. 이 말이다.
그런 거냐? 아, 다,
돌만, 돌만 나온다. 오케이, 오랜만에 금.
나, 나와라. 나와라. <laughs> 다이아 나와라. 오랜만에 다이아 보니 좋군.
지금 뭐야, 몇 분 남았어? 뭐야, 지금 이제 거의 십 분 했구만.
어, 뭐야. 광대를 듣다 오랜만에 해서 재밌는데.
십 분, 십 분 했는데 다이아 완전 둘이 엄청 많이 발견했네.
오, 다이아 몇 개냐?
다이아?
응.
다이아, 이따, 이따 뭐야.
어.
이게 야생시간 끝나고 상자에 그거 하나씩 나와서 누가 더 많나 해보자.
그래.
왜, 왜 자신, 자신 있나봐, 다이아, 막, 이번에, 어?
철. <laughs>
좀 발견했다고?
아니, 더 발견해야 되겠다. 좀 불안한 <laughs> 케이스야.
자, 자신이 있나봐.
아, 아니야, 아니야. 그렇진 않고. 아, 청금석이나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나 청금석 많이 캤어.
그래?
응.
나 청금석 하나도 안 보여.
역시 난 어쩔 수 없는 파랑색과 운명인가. <laughs>
뭐야, 포켓몬 소리, 포켓몬 소리 들렸는데? 어, 들려, 들려.
근데 동, 동굴 포켓몬 많이 없어진 것 같아. 동굴에 포켓몬 되게 많았는데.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아, 꺾어야 되나? 안 보이네, 다이아.
아, 근데 석탄을 무시하면 안 된다. 석탄을 무시하면 석탄에, 석탄의 저주에 걸린다.
오케이, 철. 어, 그래?
어.
나무 곡괭이 태우면 나무 곡괭이의 저주 막 이런 거 <laughs> 있지 않나?
어. 나무 곡괭이 저주.
우와! 우와, 이거 뭐지? 사파이어인가?
아, 왜, 뭐야, 이거. 이 보라색 뭐야?
새로운 광물 나왔어. 우와! 우와, 짱 이쁘네요.
보라색 이거 엄청 희귀한 거 아닌가?
어, 나 그거 엄청 많이 봤어.
그래?
<laughs>
아, 돌밖에 안 보여. 용암 소리 들리는데?
보라색, 또 파랑색.
꺾어볼까? 용암, 용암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봐야겠다. 오케이.
어, 나도 나는 것 같아요. 내 착각인가? 응, 착각인 것 같다.
이쪽에 보면 redstone, 석탄, 철, 금. 다이아 냄새 나는데, 여기?
와, 청금석! <laughs>
다이아 냄새 나는데?
오케이. 청금석, 나이스.
용암에 빠지면 모든 게 무로 돌아간다.
나너. 어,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난다.
조심하거라. 뭐?
남자의 야생인가? 맞나? 태경이 초반 컨텐츠.
남자의 야생?
어.
에휴.
<laughs> 난 참 재밌게 봤다.
아, 다이아 냄새 나는데, 여기?
다이아 냄새 나는데?
어, 난 저도 다이아 캐야 되는데. 어?
다, 다이아 없나?
포켓몬 소리 난다.
다이아 없나?
튀어. 막 이랬어.
어, 나도 처 소리 들었어, 방금.
어! 또 들렸어. 어, 그럼 포켓몬이 있다는 건 자연동굴이 있다는 소리.
어, 또, 또 처 들었어.
아, 뭐야. 어? 아, 뭐야. 아, 다이아몬드인 줄 알았더니 밑에서 뭐냐고. <laughs>
나이스.
아, 진짜.
남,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아, 일단 철 캐, 철. 철 많아. 아, 안녕, 꼬마돌아.
뭐야, 꼬마, 꼬마돌이 나왔어?
반가워. 어. 용암 쪽? 어우, 깊어. 꽤 깊어.
꼬마, 꼬마돌이 진화하면 뭔지 알아?
덩, 그, 뭐지? 꼬마돌 그건데.
정답은 어른돌.
어, 어? 어? 뭐? 뭐라고?
조용히 해라!
뭐? <laughs> 어, 어, 여기 꽤 큰 동굴인 것 같아? 와, 크다, 동굴! 근데 내가 왔, 왔던 곳인가? 왜 여기 돌이 깔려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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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어, 물에 빠질 뻔했어.
아, 다이아 소식이 안 보여. 아, 그, 아, 앞, 앞에 십 분에 운 다 썼나?
와, 동굴 짱 커.
큰 동이요?
어, 큰 동이요. 큰 동이요. <laughs>
제발, 다이아!
와, 협곡이네.
아, 물소리도 들리는데.
아, 협곡에는 다이아 많이 없는데? 금이 많지. 오케이, 금.
아,
오십 몇 분까지라고요?
오십칠 분.
오십칠 분, 오케이. 오케이, 금.
지금 육 분 남았습니다.
네. 민트색 버리고요.
뭐? 민트색을 버려? 민트, 민트색의 저주에 걸리겠군.
저건 다이아도 아니잖아.
민트색의 저주에 걸렸다.
<laughs> 레드스톤.
앞으로 민트색만 나올 것이다.
아, 아니야, 모르는 거야. <laughs>
와,
생각해보니까 다이아몬드도 민트색인데.
갑자기 안 나오네.
<laughs> 야, 안 나올 거면 청금석이나 나와라. <laughs>
아, 지금 갑자기 안 나오네. 정체기에 빠졌다. 뭐야, 어, 뭐, 어, 오디오 하는 소리 들리는데? 가봐야지.
어디요?
여기 주변에 용암 소리 막 들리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나이스! 나이스! 역시 이, 이, 너가 이 다이아를, 아, 왜 싸움 걸어? 너가 이 다이아를 알려주는 거구나. 고맙다.
흠.
응? 뭘 흥, 흥대고 있어. 나이스! 다이아 뭉탱이!
아, 부럽다.
와, 이게 뭐야. 완전 많아. 오케이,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이 다이아만 딱 있었네. 나이,
아, 뭐야, 이 민트색! <laughs>
나이스 민트색.
어? 뭐야? 어?
음, 뭐?
뭐냐? <laughs> 어? 아, 그거 발견해갖고 몬스터 spawner. <laughs> 몬스터 스폰이 아니고 돼지 스폰이 되는 곳이었어. <laughs> 어.
그래?
아, 근데 철이라도 캐자.
포켓몬 모드 바뀌었나 보네.
응, 그런 것 같아. 야, 진짜.
아, 석탄 무시해, 석탄 무시해.
태경아, 진짜 민트색만 나오잖아. 어떡할 거야?
어, 그게 바로 민트색의 저주다.
<laughs> 아, 아, 진짜 가는 곳곳마다 민트색밖에 안 보여.
제발 마지막 다이아 한 번만 더 나와라. 오늘 광질 엄청 잘 되네, 뭔가.
조심하고, 용암 주변이니까 조심해야 돼. 긴장을 풀어서는 안 돼. 철이라도 캐. 어쩔 수 없어. <laughs> 오케이. 철, 철만 나와.
철, 철도 좋아.
그래?
어, 철도 바꿔줘.
어, 다이아!
뭔 소리야, 그거 민트색이야.
이, 삼, 사, 오.
그거 민트색이야.
오케이. 아니야, 다이아야. <laughs>
민트색이야, 어딜.
다이아라고. 오케이, 철.
아, 석탄 무시해, 석탄 무시해. 이제 석탄은 볼 때가 아니다.
석탄의 저주에 걸릴 곳이다.
한 세트만 석탄 채우고 안 해야겠다.
어! 오! 좋아! 청금석!
오케이, 석탄 이제 안 캐고.
오케이. 청금석이 마중 나와줬구만.
나 왜 청금석 한 번도 발견 못하냐? 어떻게 이러지?
오케이. 어, 금이다!
어떻게 한 번도 발견을 못해?
우와, 저 밑에 조심해야 돼. 와, 큰일 날 뻔했어.
다이아 없으니까 패스. 어, 또 청금석, 와.
아, 꺾어, 꺾어. 여기는 길이 아니야.
오케이. 용화 먹고, 하고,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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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오, 강제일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꿀잼이다.
꺾어, 꺾어. redstone이 이끄는 방향으로 간다. 꺾어, 꺾어. 철이 이끄는 방향으로, 방향으로 간다.
오케이, 금. 루비들이 있고요.
안 돼, 일 분 남았어.
<clears throat> 안 돼요. 안 되겠다. 철이라도 캐. 철이라도 캐.
일 분 남았으니 이제 키를 쳐야 하므로 인메 세이브를 하고요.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르는 건가?
아직 모른다.
헛, 헛, 첫, 첫.
아직 모른다. 돌밖에 없어.
어, 더, 더 안 보이는데? 끝났군.
아직 모른다. 아, 끝났군. 잠깐만, 한번 궁금하니까 내 앞에는 과연 뭐가 있었을지 깨보쓰고 파봐야지. 정말 아무, 아무 다이아는 없었군. 아, 여기 진짜, 진짜 잘못된 길이었네.
그랬나?
아, 없네, 없어.
나도 깨모 있어서 확인해봐야지. 음, 없었네.
어허, 돌아와라.
알겠다. 안녕.
하이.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지.
어, 뭐야. 응.
이렇게 바꾸면 돼. 열여섯 개, 여덟 개, 삼십이 개, 한, 이거 한, 열 개, 한 개. 그리고 추가돼,
어, 우리 에메랄드 한 번씩 못 봤네.
추가돼서 석탄 하나에 한 개, 그 다음에 조약돌 세 세트에 한 개, 오케이?
응. 어, 알았어.